시간은 누구도 붙잡을 수 없는 강물과 같으니 강물 속에서 영원한 평화를 찾는 비결은 무엇일까요? 나는 너희에게 시간의 본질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한다. 시간은 그 누구도 붙잡을 수 없는 영원한 흐름이며 마치 강물이 끊임없이 흘러가듯 모든 순간은 쉬지 않고 지나가 버린다. 지금 이 순간도 찰나에 사라지고 내일은 또다시 새로운 순간으로 다가오며 영원히 반복되는 듯하나 그 안에 머무는 것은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이 바로 무상의 진리이다. 나는 너희에게 이 무상을 깊이 이해하라고 가르쳤다. 모든 것이 변하고 사라진다는 이 진리를 깨달으면 너희는 더 이상 과거에 대한 집착에 얽매이지 않게 될 것이다. 지나간 기쁨이나 슬픔, 성공이나 실패는 이미 흘러간 물과 같으니 그것을 붙잡으려 애쓰는 것은 부질없는 일이다. 마찬가지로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과 기대 또한 허상에 불과하다. 그러므로 나의 가르침은 바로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가는 데 있다. 지나간 과거에 머물거나 오지 않은 미래를 염려하며 귀한 현재를 놓치지 말라. 매 순간이 너희에게 주어진 유일한 시간임을 깨달아야 한다. 숨 쉬는 이 순간, 걸음을 내딛는 이 순간, 사랑하는 이와 눈을 맞추는 이 순간이 바로 너희가 경험하는 삶의 전부인 것이다. 나는 너희에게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고 온 마음을 다해 느끼라고 말한다. 차 한 잔의 따스함, 한 송이 꽃의 아름다움, 지저귀는 새소리의 평화로움까지. 이 모든 것이 무상한 순간 속에 영원한 가치를 담고 있음을 알아야 한다. 마음이 현재에 머무를 때 너희는 비로소 마음의 평화를 누릴 수 있으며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깨달을 것이다. 그러므로 나는 너희에게 간곡히 당부한다. 무상의 진리를 받아들이고 과거와 미래의 속박에서 벗어나 오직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하여라. 현재를 온전히 살아가며 매 순간을 귀히 여길 때 너희의 삶은 고요하고 충만한 평화로 가득 차게 될 것이다. 이것이 바로 내가 너희에게 전하고자 하는 지혜이니 항상 명심하고 실천하도록 하여라. 오늘도 부처님의 가르침을 가슴속 깊이 새겨봅니다. 부처님의 가르침을 하나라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을 설정해 주세요.